국민 여러분, 우리 민주당은 고심 끝에 대승적 차원에서 이번 국회의장의 뜻을 존중하고 중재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국회의장의 중재안이 우리 민주당의 입장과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려운 민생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이 같은 결단을 내렸다는 말씀드립니다. 민생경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지금은 위기 극복에 우리 사회의 총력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국정을 책임져야 할 정부 여당이 예산안 처리를 방치하는 이 무책임한 상, 무책임한 상황을 언제까지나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정부 여당도 의장 중재안을 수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중으로 예산 협상을 매듭짓고 늦어도 내일 중에는 예산안 처리를 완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잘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산안 처리와 함께 정치권이 국민에게 드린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에도 본격적으로 착수해야 합니다. 내일이 벌써 이태원 참사 사십구 재입니다. 성역 없는 진상조사를 호소하는 유족의 절규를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과 유족께서는 기다릴 만큼 기다리셨습니다. 국회는 이제 국정조사에 즉시 착수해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재발방지 대책 수립에 나서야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만약에 여당에서 중재안 수용을 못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어, 예산안 처리는 기본적으로 정부 여당의 에, 업무입니다. 어, 이게 저희로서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긴 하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우리 국회의장의 중재안을 수용하는 만큼 여당은 또 정부는 당연히 이에 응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산안 처리가 지연되는 것을 여당이 걱정해야지 지금처럼 계속 야당이 걱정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빨리 해소해야 합니다.
가장 쟁점이 됐던 부분이 법인세 부분인데 지금 의장께서 제시하신 이제 법인세 인하 부분이 저희 당이 요구했던 거랑 좀 내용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받아들이기로 하신 좀 이유를 듣고 싶습니다.
예산안을 포함한 이제 국정 운영의 책임은 기본적으로 정부 여당에 있습니다.
야당의 입장에서 합리적인 견제 감시 활동을 해야 되긴 하고 또 초고소득자 또는 초대기업에 대한 감세가 결코 경제 상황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영국 총리가 사퇴하는 상황에서도 이미 확인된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초고소득자 또 초부자 감세, 초대기업 감세가 경제 상황 개선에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정부 재정을 악화시키고 경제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것이다. 특히 서민 지원 예산을 확보할 여력을 줄이는 것이어서 민생에도 매우 도움이 안 되는 것이라는 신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국정은 정부 여당의 책임인 것이고 또 어, 정부 여당과 우리 민주당의 입장이 더 이상 진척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정치적인 판단과는 좀 다르더라도 대승적 차원에서 상인적인 현실 감각을 발휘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아이의 팔을 양쪽에서 잡고 가짜 엄마와 진짜 엄마가 서로 당길 경우에는 결국 진짜 엄마가 손을 놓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과 비슷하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신념을 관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국민들의 민생 또 조속한 예산안 처리를 바라는 우리 국민의 뜻, 그리고 지금 앞으로 경제 상황이 빠르게 심각하게 나빠질 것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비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엠비씨의 손하늘 기자입니다. 그, 그 지금 이제 어, 초부자 감세 특권 예산이라고 했던 그 저기 초대기업 법인세는 아무튼 일 퍼센트 포인트라도 깎이는 건데, 막 그, 예, 말, 새로 말씀하셨던 이제 국민 감세라고 하는 저기 그 어, 이억에서 오억 사이 부분이랑 그다음에 뭐 월세라든지 소득세 같은 경우는 이제 결국 이 중재안대로라면 그냥 어, 전혀 건지지 못하고 이제 쏙 들어가 버리는 것으로 해석이 됐는데, 이제 이것을 뭐 추후에라도 계속 추진할 생각은 없으신지랑 그 일 퍼센트 포인트 유예안, 아니, 일 퍼센트 포인트 그 감세안이 이 년 유예되는 건지 아니면 바로 어, 도입하겠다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어, 의장의 어, 중재안은 소위 일괄 타결입니다. 어, 지금 현재 법인세 문제뿐만 아니라 시행령에 의한 설치 기구의 문제도 있고 나머지 또 그 최종적으로 정리되지 않는 어, 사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야가 그동안 정부랑 협상해오면서는 모든 것이 어떤 게 먼저 합의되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한꺼번에 다 타결되는 것이다. 이런 전제하에 협상을 벌려왔고 어, 그 입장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겠고, 의장께서 제안하신 일 퍼센트는 어, 더 이상 유예나 추가적인 인하 없이 일 퍼센트 인하만 어, 중재안으로 오늘 제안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말씀하신 우리가 어, 그동안 어, 이 협상이 좀 이렇게 지연되면서 제안했던 국민감세 삼 종에 대해서는 여전히 저희는 유효합니다. 어, 의장과 또 정부 측도 어, 우리 민주당이 제안한 것을 수용하는 조건으로 어, 지금 그 일 퍼센트이건 또는 어, 이 시행령 설치 기구와 관련된 어, 예비비에서의 지출 그 제한의 문제이건 이것들이 이제 검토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만 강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대승적 차원에서 어, 국회의장의 중재안을 수용합니다. 어, 동시에 어, 정부 여당이 이 협상을 핑계로 어, 시간을 끌면서 국정조사를 회피하는 것을 저희가 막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는 판단도 하나의 근거가 됐다 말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